자, 만일 이 문서에다가 사진이나 이미지를 넣고 싶다 하셨을 때는 이 컴퓨터에서 직접 끌고 와서 집어넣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여기 insert를 눌러서 image upload from computer 눌러서 이 안에 있는 이 컴퓨터 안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열기를 눌러서 불러들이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이렇게 컴퓨터 안에 있는 이 컴퓨터 로컬 스토리지 안에 있는 이미지 말고 만약에 웹사이트에 있는 이미지를 집어넣고 싶다 했을 때는 이렇게 인터넷에서 바로 이 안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들어올 수가 있는데 어, 인터넷에 있는 이미지라고 해서 함부로 가지고 들어오게 되면 저작권에 위배되는 그런 불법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이미지가 그 로열티 프리인지 마음대로 아니면 어떤 조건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이미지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인터넷에서 이미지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가 있는데 예를 들면 픽사베이 닷컴이라는 픽사베이 닷컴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학교를 검색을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이미지가 나오는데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위에 스폰서 이미지, iStock 뭐 이런 이미지들은 무료가 아니고 유료입니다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눌러서 들어갔을 때 이 밑에 있는 스폰서 이미지 이런 이미지들은 다 유료 이미지니까 사용을 어, 하실 수가 없고요. 아, 만약 사용하기를 원하시면 사용료를 지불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미지가 나타나 있는 것을 여기서 클릭을 해서 한 클릭을 한 상태로 끌고 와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똑같이 로컬에서 사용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사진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 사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아래쪽에 이런 옵션들이 보이는데 사진의 위치 그리고 사진과 글과의 관계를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에 대한 옵션이 나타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사진을 좀 줄여볼게요. 이 첫 번째 옵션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글에 한 줄의 공간으로 이 사진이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를 누르시면은 이 사진의 오른쪽 공간을 전부 다 글씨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세 번째는 사진 한 줄에 사진만 집어넣겠다는 옵션이고요. 그 다음 어, 비하인드 텍스트라는 옵션은 누르게 되면 이 글씨 뒤편으로 이 이미지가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는 이 글 이상으로 이 이미지가 올라가지 않는데 만약에 이때는 Move with Text에서 Fix Position on Page를 선택을 하시면 이것을 이렇게 자유롭게 위로 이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요 마지막에 있는 것은 사진을 글씨 앞으로 보내겠다는 거니까 글씨가 뒤로 가게 되니까 글씨가 없어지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글씨가 안 보인, 안 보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글씨를 다 선택을 하셔가지고 요 글씨 색깔을 이렇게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는 방법이 생기겠죠.